네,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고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어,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지금까지 삼십칠 장까지 아, 하나님께서 등장하지 않으시죠. 어, 처음에 일 장, 이 장에서 등장하셨다가 등장하지 아니하시는데 엘리후가 등장해서 어, 말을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삼십팔 장에 드디어 등장하셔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것도 믿으셔야 됩니다. 그것도 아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자연 법칙을 만드시고 그 자연 법칙에 맡긴 다음 하나님께서 이 세상으로부터 물러나 계신다. 이신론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신론이라면 이 세상에는 기적은 없어야 합니다. 기적은 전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자연 법칙 안에는 기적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세상에 여전히 기적이 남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요, 욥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본인이 자기가 하고 계신 일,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지금도 하고 계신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이 주고 있는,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십이 절 보세요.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는가? 하나님께서 세상에 눈을 내리십니다. 근데 그 눈을 내리시는 눈이 있는 곳간, 너 거기 가봤느냐? 그 다음에 우박의 창고를 보았느냐? 하나님께서 세상에 우박을 내리시죠. 하나님의 우박의 창고가 있다는 겁니다. 눈에 곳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자연현상으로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세상에 눈과 우박을 내리신다고 말씀하세요. 어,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태양이 떠오르는 곳을 가본 적이 있는가? 무슨 말이냐면요. 태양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태양이 떠오른다는 겁니다. 자연현상으로 그냥 태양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양을 그렇게 움직여 나가십니다. 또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요. 동풍이 어디서 불어오고 어디로 흩어지는지 아느냐. 동풍, 바람이 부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일상생활처럼 자연현상처럼 바람이 일어나고 해가 뜨고 눈이 오고 우박이 내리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땅에 내린 폭우가 흘러가도록 골짜기를 만든 이가 누구냐. 폭우. 이 땅에 비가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물길, 물길이 다 밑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가 오면 그 물길이 모이고 모여서 시내로 들어가고 시내가 모여서 바다로 들어가는데 그걸 도대체 누가 만들었느냐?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요. 어, 번개가 땅에 이르도록 길을 만든 이가 누구냐? 번개가 하늘에서 땅으로 치는데 그걸 누가 그렇게 하느냐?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이십육 절에 보시면 아무도 살지 않는 광야에 비가 내리도록 하는 이가 누구냐? 아무도 살지 않는 광야, 우리가 여기서 보지 않습니까? 리버사이드에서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면 사막이 나오죠. 근데 그 사막에 비가 내립니다. 도대체 그 사막에 비를 누가 내리게 하느냐? 하나님이 내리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이십구 절에 보시면요. 얼음이 어디서 나오는가? 얼음을 만드시는 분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북두칠성의 별자리를 한데 묶어둘 수 있는가? 북두칠성, 우리가 늘 보고 있는 북두칠성, 어릴 때 북두칠성이나 지금 북두칠성이나 똑같습니다. 근데 그 별의 자리를 그렇게 그곳에 있도록 계속해서 있도록 묶어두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그 거리와 위치를 정하시고 여전히 그곳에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발하시고 계신 것이죠. 삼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법칙이 땅에 적용될 수 있도록 올바로 세울 수 있는가? 사람이 이 세상에 법칙을 만들 수 있습니까? 자연 법칙을 만들 수 있습니까? 없다는 말이죠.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법칙을 만드시고 그 법칙이 적용이 되도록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시면요. 내가 번개에게 명령하여 가리키는 곳을 치게 할 수 있느냐? 번개에게 명령을 해서 번쩍해서 어디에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거 할 수 있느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폭풍이 치고 해가 떠오르고 바람이 불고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지금도 하나님께서 관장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그것이 움직이도록 해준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물러나 계시지 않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세상으로부터 물러나 계신 분이 아니라 여전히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관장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이 세상을 움직여 나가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시면 떨어지지 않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머리카락도 다 세신 바 되신다고 말씀하세요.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이 지금 세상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날아가는 새 한 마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야 떨어질 수 있고 우리의 머리카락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야 떨어질 수 있다. 머리털 하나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고대부터 신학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원자 하나도 하나님의 손길에서 벗어난 것이 없습니다. 이게 창조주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이 세상 어느 것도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에서 벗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거죠. 만약 하나님께서 이 세상으로부터 벗어나 계시고 이신론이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으로부터 물러나 계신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실 테니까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욥에게 찾아오셔서 자기에 대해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내가 비를 내리고 내가 눈을 내리고 내가 우박을 내리고 내가 태양이 뜨게 하고 내가 바람이 불게 하고 내가 이 세상을 만들었고 내가 지금도 이 세상 가운데 역사하는 창조주고 주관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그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내 목자가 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 참 은혜가 됩니다. 참 힘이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한 번도 이 세상으로부터 물러나신 적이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이 땅의 주인이십니다. 이 땅의 왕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경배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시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